야, 결혼해, 그냥.
야, 대박이지. 나 어두운데 그거 찾아.
결혼해.
야, 먹어보고 말씀.
체리.
이 기억하노? 왜 저러노? 짜증나! 있습니까?
그, 이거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
필요 없어요.
에이. 저 비밀번호가 왜 제 생일이 아닌 거죠?
최대한 한 손으로 누를 수 있...
왜 제 생일이 아닌 거죠?
출발합니다.
네. 입 닥치라고요?
Yes, sir.
네.
우리는 왜 이렇게 맨날 어려운 여정을 가는 걸까?
뭐, 강화도면 어려운 여정은 아니지. 내가 운전하는 건 아니지 뭐.
미친.
미친.
야, 나 너무 이상하게 나오잖아. 나 얼굴 마음에 안 들어.
어떻게 그럼? 나 좀 달라진 거 없어?
달라진 거?
어.
아직 못 봤는데?
아.
왜? 뭐가 달라졌는데?
오늘 안에 한번 찾아봐.
뭔데?
뭐가 바뀌었어.
머리 염색했지?
어. <laughs> 정말.
야! 야, 내가 이 어두운 데서도 그걸 찾아낸다, 야.
야, 결혼해, 그냥.
야, 대박이지. 나 어두운데 그걸 찾아.
결혼해.
야, 이 시야, 야, 바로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 이 차가 얼마나 어둡고 좁고.
그니까요. 보이지도 않을 텐데 이거 어떻게 찾냐.
야, 어둡고 좁고라고 하니까 좀 뭔가 이상한데?
어.
어둡고 좁고.
좁고.
그런 곳인데 이렇게 내가 너를 찾아냈다니. 대박이다, 야. 사진 찍자. 쌈사.
와, 피부톤이 거의 다른.
흑과 백.
이거 인종차별.
어, 왜요?
<laughs> 인종차별.
흑과 백이 내가 뭐 나쁘다고 했어요? 흑도 있고 백도 있고 노랑이도 있고 빨갱이도 있는 거죠.
얼그레이 맛 괜찮니? 나 안 타먹은 좀 돼가지고.
괜찮아. 썩진 않았지?
썩진 않.
그러면 괜찮네.
유통기한 봤어. 어?
저 좀 이렇게 돌려주시면 안 돼요?
커피는 맛있다. 뭘 어떻게 돌려?
너 쪽으로 좀 더 이렇게 꺾어주시면 안 돼요?
응, 안 돼요.
아, 왜요? Little bit please. 제발.
안 돼. 어차피 이거를 풀 영상으로 쓰는 게 아니라 맨날 보잖아.
알아요.
그 너만 얼굴만 잘라서 쓰는 거.
하지만 제발.
<gasps> 출발한다.
어... 아직 안 갔어. 지금 다, 다 박는 거야.
<laughs>
네가 바라는 게 뭐야? 이런 거야?
아, 배고파. 우리가 지금 뭘 먹으러 가죠? 칼국수를 먹으러 가는데요.
예. 맛있겠다.
한국 오고 나서 못 본 애들 다 봤어?
한국 오고?
어.
유일하게 한 병씩 봤는데 진짜 말하기 싫거든 이거?
어.
근데 유일하게 두 번 본 게 너야. 내 자신이 진짜 원망스럽고 나도 수치스러워 지금. 내가 왜 너 대체 너를 두 번이나 봤는지 모르겠다 나도.
이거를 죽여야 되나 살려둬야 되나 잘 모르겠고.
지금 그렇다.
싸움 잘해?
아유,
싸움 잘할걸?
못 본 애들도 있어.
근데 이게 말이 두 번이지 내가 볼 때 세 번 되고 네 번 되고 이러다 결혼까지 하는 거야. 대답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음, 어머, 고마워. 뭐야?
이건 내 거, 그거 네 거.
뭐야, 나 좋아.
혼수는 너가 해와.
지불할게.
오호호호.
어때?
티네엄. 그럼 난 가정주부를 할게.
내가 나가서 돈 벌어올게.
나 삼삼한 살짝 얼큰해.
응.
뭔가 아침에 먹기 좋은 것 같아.
다 찢어 놓는 거야?
우리 자기 먹기 좀 편하라. 어때 이런 남자? 먹여 살릴 수 있겠니? 아, 이제 좀 힘이 나.
그지?
어, 배가 찼어. 이제 맵고 짠 걸 먹어줬으니까 단 거 먹어야 되거든요. 좋았어. 오늘 증량 데이야.
미친.
<laughs>
에.
다소 부담스러워. 카페 예쁘다.
야, 이거 예쁘다.
완전. 너무 예쁜데?
이거 봐.
어.
똑같이. 차라. 차라.
오, 밑에가 꾸덕한데?
이게 네 건가? 산미가 있어.
그럼 내 거 아니냐?
그런가 봐. 그거 먹을래? 너 먹어봐. 너 먹어봐. 한 입.
없는 것 같은데 산미?
이걸 비밀로 한 입 뺏어 먹는 거야.
근데 색깔도 연하네 좀.
응. 그거야? 너가 먹고 싶었던 거?
어, 내 거, 오! 여기 커피 잘하신다.
딱 네가, 어, 딱 네가 좋아하는 맛.
커피 맛있네. <laughs> 오, 잘해. 난 산미 잘하는 집이 진짜 잘한다 생각해.
그래, 너무 강하지도 않고.
이 그 끌어올리는 게 어려워. 맛있어.
이거 나도 나와? 나 안 나오지?
어, 나오지.
아,
너무 가까워.
아. 되게 담백하고 맛있다.
그치.
<laughs> 지금 욕심 부린다고 너무 크게, 크게 먹고 이것도 다, 다 노려내.
아, 진짜 어떡하면 좋지?
너무 맛있어.
맛있다. 이거 먹으면 또 올만해.
응, 맞아. 야, 커피 너무 잘해, 그리고. 그치?
커피도 잘해. 일단 반납하면서 얘기할게. 사장님 커피 개 잘하시네요.
<laughs> 너무 인성 싹바가지 아니야?
너무 개 잘하시네요.
<laughs> 걔 미친 엠지시네요.
그냥
<laughs> 윤호, 윤호. 윤호, 윤호. <laughs> 살인 예고해. 아, 어차피 다른 곳도 있잖아.
맞아.
거기는 어차피 거의 그냥 먹으러 가는 느낌이라.
음. 아.
얘, 너 어디 가니?
음, 하는 사람들 봐봐. 오, 개 맛있어 이거.
달아. 물 좀 갖고 올게.
응, 나 먹을게. 맛이긴 한데 엄청 달아.
달아.
엄청.
다 단가 보네.
이거보다 더 달아.
이것도 달아.
먹어봐. 레전드 달아. 그냥 설탕이야. 많이 달지?
나 혈당 올라. 근데 찍을 거면 이렇게 찍어야 돼. 아. 오!
아, 괜찮겠지?
괜찮아.
한번 내려서 확인해도 돼?
어.
소리 들었어?
완전 뭐 부셔진 소리 났는데? 그녀 불안에 떤다.
괜찮긴 해.
괜찮아?
짜증나!
<laughs>
진짜. 아! 턱을 왜 저렇게 만들어놔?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 병신 같은 게.
오, 미친 새끼. 야, 씨발 새끼야!
<laughs> 창문 내려줘?
<laughs> 그거 알지? 야, 씨발 새끼야! 그거 등받이 다 내리는 거. <laughs>
<laughs> 그럼 나만 괜히 내려!
예! 정말 노력 날 수 없다고. 그딴 말할 거면 꺼져. 바꿔. 타오르던 붉은 입술. 그리워 그리워 어지러워 서러워 기분 더러워. One more time.
그리워.
그리워 어지러워 서러워 기분 더러워. 사람아 이젠 안녕. 찬란하게 반짝이던 눈동자여. 세감상 지금 한 아홉 시.
아, 씨발.
개피곤해.
<laughs> 개피곤해. 지금 마지막 억텐이지, 이거.
이젠 안녕. 그래 그래 이젠 안녕. 여기 집 가잖아? 어.
<laughs> 씻고 누워.
<laughs> 하셨습니다. 오늘도 이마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 야, 나 너무 징그러워, 귀신아. 바이바이.
다섯 살이라니.